앞에서 그분을 나의 삶의 기둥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섬기고 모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천사의 지시를 따라서 당신을 초청하기 위해서 욥바에 보낸 것입니다. 자, 이제 33절 드디어 마지막 절에 오늘 이 고넬료가 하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서야 할 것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 것인가를 분명히 들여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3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자, 32절에도 보면 욥바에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서 왜 자신이 사람을 보내야 되는지 이런 과정도 써 있습니다만은 오늘 당신이 오셨는데 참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그렇게 순복해서 여기까지 오신 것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들, 당신 눈에 보는 모여있는 이 저희들은, 우리들은 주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합니다. 당신의 삶을 듣고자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과거의 추억을 듣고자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배설함으로써 업으로서 그 물고기 잡는 방법을 듣고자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당신에게 위탁하시고 당신에게 맡겨주신 그 말씀을 다 듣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이 소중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남김없이 숨김없이 당신께서 맡아주시는, 당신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명령을 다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다 말씀해 주세요. 다 흡수할래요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심령은 어떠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변함없는 예배 시간, 오늘도 변함없는 말씀 시간 그저 흘려보내는데 우리가 익숙하지 않습니까? 오늘 고넬료의 태도를 보십시오. 그리고 함께 모여있는 간절한 이 사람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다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만 하옵소서 하는 이 자세를 갖췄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설교의 홍수 속에서 라디오만 틀면 여러 가지 CBS 방송 듣고 CTS 극동방송 많습니다. 들려는 오는데 우리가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단순하게 듣는 게 능사가 아니라 듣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듣는 것은 듣는 것 자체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듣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합니다. 베드로를 보내신 이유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모두 전달하라고요. 우리를 이 세상에 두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먼저 들은 우리가 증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작업이 무엇입니까? 전도라는 작업이에요. 베드로의 사명이 뭐예요? 복음 전파, 전도의 사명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전도의 사명을 잊지 마십시다.
아멘.
전도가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 안에서 봉사하고 사랑하고 먹고 마시면서 웃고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삶의 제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그 말씀을 전파하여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모든 심령들, 영적으로 굶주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면 복음 전파하는 일, 전도하는 일을 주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고넬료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해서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오늘 그는 베드로 앞에 우리가 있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이 믿음이 큰 믿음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사람 앞에 서기를 좋아하는데 오늘 이방인이었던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지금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만 의식한다면, 그분 앞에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경거망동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허튼 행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고 복음을 전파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모쪼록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 코람데오의 삶, 이 삶이 베드로와 그리고 고넬료뿐만 아니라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말씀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양 영광을 주